운동도 그렇고 오랜만에 하면 마음처럼 잘 안 되죠. 감이 좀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? 확실히 지금보다는 잘했던 것 같은데 이게 왜 안 되지? 답답하고 자존심 상하고 억지로 잘 하려다가 보니까 자꾸 실수만 하게 되고요. 무엇보다 영 재미가 없습니다. 운동도 그렇고 오랜만에 하면 마음처럼 잘 안 되죠. 감이 좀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? 확실히 지금보다는 잘했던 것 같은데 이게 왜 안 되지? 답답하고 자존심 상하고 억지로 잘하려다 보니까 자꾸 실수만 하게 되고요. 무엇보다 영 재미가 없습니다. 이럴 수가. 방금 저희 집 강아지가 제 핸드백을 뒤져서 명절에 받은 상품권을 반 이상 뜯어먹었습니다. 10만원짜리를. 그 와중에 저는 간식을 너무 안 줬나? 가방에 먹을 거라도 좀 넣어놨으면 어땠을까? 이런 반성이나 하고 있습니다. 요 녀석을 어쩌면 좋을까요? 와, 진짜 귀엽네요. 아, 저는 강아지를 안 키우면서도 제 강아지가 그랬다고 생각하면 진짜 귀여웠을 것 같아요.